임영웅의 진심 어린 러브레터가 깊은 감동을 주며 팬들이 인급동 유튜브 채널에 바라는 가장 큰 소망은 진솔한 순간과 따뜻한 소통이 계속되길 바라는 것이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매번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는 곳이다. 최근 공개된 임영웅의 연애 편지 영상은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담고 있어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영상은 단순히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 그의 깊은 마음을 담아낸 예술적 작품이라 할 수 있다. 팬들은 이 영상을 통해 그동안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임영웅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솔한 감정을 온전히 느꼈다. 이번 영상은 그가 지난 오월에 열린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의 콘서트 현장을 배경으로 촬영되었으며 수많은 팬들과 함께한 아름다운 순간들을 담고 있다. 연애 편지는 단순히 사랑을 고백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그가 그동안 겪어온 여정과 팬들과 함께 만든 특별한 시간을 되새기는 과정이었다. 임영웅의 목소리 속에는 그동안 팬들이 함께 해준 시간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힘이 가득 담겨 있었다. 영상 초반부에는 히어로 제너레이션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가 담긴 자막이 등장하며 그때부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한다. 이어지는 화면에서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팬들의 모습이 펼쳐지며 비 오는 날에도 한치의 흔들림 없이 응원봉을 흔드는 팬들의 모습은 임영웅의 음악과 함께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다. 임영웅은 무대에서 비가 내리는 속에서도 기운차게 공연을 이어가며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었다. 이 영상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임영웅이 무대에서 팬들을 향해 진심을 담아 연애편지라는 곡을 부르는 장면이었다. 그는 노래를 부르며 팬들에게 고백하는 듯한 눈빛을 보내며 팬들에게 자신이 느끼는 사랑을 전했다. 그 순간 팬들은 무대에서 그를 응원하며 그의 진심을 받아들이고 있었다. 상암 경기장을 가득 채운 별빛과 영웅시대의 팬들은 함께 노래를 부르며 하나가 되어가는 순간을 경험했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많은 팬들은 영상에 댓글을 달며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했다. 임영웅 덕분에 힘을 얻었고 매일매일이 기대된다거나 가슴속 깊은 곳에서 감사함을 느낀다는 등의 댓글이 달렸다. 이런 댓글들은 임영웅이 전달한 메시지가 단순한 노래나 공연을 넘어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가 자신들에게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위로를 느끼며 그와의 소통을 소중히 여긴다. 특히 임영웅은 팬들에게 여러분이 있기에 용기를 낼 수 있었다고 고백하며 무대 뒤편에서 벅차는 마음을 표현했다. 팬들은 그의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에너지와 진심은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낸다. 이 영상은 팬들에게 그가 그동안 전한 사랑과 고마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시간이었으며 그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임영웅과 팬들 간의 특별한 유대감. 임영웅의 팬들과의 소통은 단순한 일방적인 공연이나 방송 활동이 아니다. 그와 팬들 간에는 강력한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고 그가 보내는 메시지에 공감한다. 임영웅 역시 팬들에게 자신이 받은 사랑을 고스란히 돌려주는 방식으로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 무대, 심지어 일상적인 순간에도 큰 가치를 두고 있다. 임영웅은 종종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상적인 모습을 공개하며 팬들과 가까운 소통을 이어간다. 그의 팬들은 이러한 소통을 통해 그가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다. 그가 팬들에게 보여주는 진솔한 모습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넘어 하나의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서의 임영웅을 형성한다. 임영웅이 유튜브 채널에서 주는 따뜻한 소통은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다. 그가 직접 카메라 앞에서 팬들에게 말을 걸며 그들의 응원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순간은 팬들에게 단순히 한 가수의 팬미팅을 넘어서 친구나 가족처럼 가까운 존재로 느껴지게 만든다. 팬들은 그가 보이는 소소한 일상, 그리고 자신에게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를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 이러한 소통은 임영웅의 인기를 한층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팬들이 그를 지속적으로 사랑하고 응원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그의 팬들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과 소통을 더욱 귀하게 여긴다. 임영웅 또한 그들이 보내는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더 나은 음악과 공연을 선보이며 팬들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이 주는 특별한 가치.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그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팬들에게도 특별한 가치를 지닌다. 많은 가수들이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시도하지만 임영웅의 채널은 그 어떤 채널과도 다른 점이 있다. 바로 그의 진솔함과 감동적인 소통 방식이 그것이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되는 임영웅의 모습은 단순한 무대 위의 그를 넘어 그가 팬들과 함께 나누는 사소한 순간들을 담고 있다. 이 채널을 통해 팬들은 임영웅이 무대 뒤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어떤 감정을 품고 있는지에 대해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되는 콘텐츠는 그의 일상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팬들이 직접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답을 듣는 시간이나 팬들이 보내는 편지나 응원을 영상으로 받는 시간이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이러한 콘텐츠는 팬들에게 그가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보내는 사랑이 임영웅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이와 같은 소통을 통해 팬들은 임영웅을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와의 특별한 관계를 형성하게 된다. 팬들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그와 소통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무대에서 그와 함께하는 것과 또 다른 종류의 특별함을 안겨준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와의 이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팬으로 성장하며, 임영웅은 그들에게 자신만의 고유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하고 있다. 특히 임영웅은 팬들에게 여러분이 있기에 용기를 낼 수 있었다고 고백하며 무대 뒤편에서 벅차는 마음을 표현했다. 팬들은 그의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에너지와 진심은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낸다. 이 영상은 팬들에게 그가 그동안 전한 사랑과 고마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시간이었으며 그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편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된 다른 영상들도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그가 최근 진행한 상암 콘서트에서의 모습을 담은 영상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에게도 찬사를 받았다. 임영웅의 라이브 공연은 그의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 매너로 유명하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전하는 진솔한 감정과 음악에 깊이 빠져들며 그의 공연이 주는 감동을 한 번 더 경험했다.